자, 안녕하십니까. 자, 또 강의를 맡게 된 주식 전문가 대호쌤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자, 일단 강의에 앞서서 어, 보시기 전에 자, 구독과 좋아요, 알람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그렇게 부탁을 드리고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죠. 오늘은 오 강이죠?
네, 벌써 오 강이에요.
자, 오 강 골든크로스와 데드크로스 어, 요거에 대해서 또 배워볼까 합니다. 어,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평선 어, 쪽 어, 우리가 학습을 좀 마치고 지금 이제 골든크로스와 데드크로스 쪽으로 넘어오고 있는데, 어, 지지와 저항, 그 이평선의 지지와 저항을 지난 시간에 공부를 했었고, 오늘은 이제 어, 크로스 관련해서 이평선의 약간의 이제 어, 심화적인 학습 내용으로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자, 일단 먼저 첫 페이지 지나서 자, 일단 골든크로스 개념을 먼저 어, 살펴봐야겠죠. 자, 골든크로스라는 것은 이제 단기 이평선이 어, 장기 이평선을 어, 상향으로 돌파하는 것이다. 일단 뭐 그렇게들 알고들 있을 겁니다. 이것은 곧 어, 우상향을 나타내기 때문에 어, 강세장이라고 우리가 또 알아볼 수 있겠죠. 보시다시피 어, 이평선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아래에서 단기 이평선, 예를 들어서 오일선이라고 했을 때 오일선이 어, 이십일선을 이렇게 어, 크로스해서 넘어간다. 이런 거를 이제 골든 크로스라고 우리는 어, 얘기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 상승장에서 어, 볼 수 있는 어, 이평선 모양이다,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상승장이 어, 도래하면서 강세를 보여줄 때 우리가 이제 앞서 시간에서도 배웠죠. 지지와 저항에서 어, 일단 물량이 있는, 어, 있는 분들은 이렇게 계속 골든크로스가 나면은 어, 호재이기 때문에 강세장 계속해서 좋은 수익률을 거둘 수 있겠지만, 예를 들어서 물량이 없거나 또는 분할 매수 또 추가 매수를 하고 싶다 하는 경우에는 이제 약간의 눌림목을 이용해서 그 아래에 있는 어, 이평 지지를 이용한 매수를 어, 우리가 해야겠죠. 앞서 시간에 다 배웠던 어, 지지와 저항에서 음, 우리가 공부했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조정, 눌림목에 이용을 해서 추가 매수를 한다, 이렇게 적어놨죠. 뭐 간단합니다. 상승장이기 때문에 이평이 아래에 있으면은 우리가 그 부분을 지지 삼아 어, 추가 매수를 해서 어, 더욱 많은 수익을 실현한다, 그런 내용이죠.
자, 중장기적으로 이렇게 꾸준히 상승세가 이어지면은 어, 큰 어려움 없이 이런 어, 조정을 볼 수가 있으니까 그런 조정 시마다 우리가 이런 타점을 발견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첫 페이지를 살펴봤고요. 두, 두 번째 페이지에서 차트 간단히 보면서 또 말씀을 드리죠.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장기 이평선의 지지를 이용한 매수를 한다. 이렇게 골든크로스는 어, 주가 상승 시작, 상승장을 나타낸다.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여기에서 보시다시피 어, 일단 그 오일선, 요거를 오일선이라고 가정을 하고, 그죠? 단기 이평선 파란색, 그 다음에 이 장기 이평선을 뭐 육십일선이다 이렇게 가정을 할 경우 여기에서 이제 골든크로스가 난 거죠. 단기 이평선 파란색이 빨간색의 장기 이평선을 넘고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살짝 조정을 받고 밑에 하단에 있는 장기 이평선에서 지지를 하죠. 지지를 해서 추가 상승을 할 때, 요때가 이제 새로운 매수 타점이 된다. 어, 이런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상당히 우리가 매수를 하는 타점을 살필 때 유용하죠. 자, 여기서 한번 넘어서 여기서 눌릴 때는 우리가 이걸 어, 조정을 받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네, 알겠습니다.
어, 상당히 뭐 우리가 매매하면서 어, 수익을 낼 때 어, 많이 분할, 또 밑에서 반발 매수, 분할 매수 이렇게 많이 담잖아요. 그 구간을 우리는 이런 어, 이평선을 많이 살펴봅니다. 물론 어, 이평을 보는 분도 있고 또 다른 이제 어, 기술적 지표를 이용한 어, 그런 어, 반등 자리를 노, 모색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지금 우리가 이평선을 가지고 이런 공부를 하고 있으니까 잘 살펴보시면 어, 될 듯 해요. 우리가 이렇게 어, 밑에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을 뚫고 나온다는 걸 골든크로스라고 부르고, 그 다음에 이제 골든크로스 이후에 추가 어, 매매 타점을 어, 장기 이평선의 지지선으로 보고 우리가 매매를 한다. 이런 내용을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쉽죠? 아주 간단합니다.
지난 영상을 잘 봤더니 이해하기가 쉽네요.
자, 일단 이렇게 또 살펴봤고, 우리가 이제 뒤에 이제 간단히 차트를 보면서 그 내용을 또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어떻습니까? 오일선을 타고 이제 주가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쵸? 주가가 움직이다가 한번 어, 눌렸어요. 눌렸어. 눌려서 지금 육십일선 부근을 더 넘어서 백이십일선 부근까지 눌렸다가 다시 올라옵니다. 그죠? 다시 올라오면서 어, 이제 또 오일선이 어, 모든 장기 이평선을 밀고 올라오면서 여기서 골든크로스가 한번 또 나왔죠. 골든크로스가 나온 이후에 쭉 상승장이 연출이 됩니다. 역시 강세장이 연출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이 뒤에 한번 또 눌려요. 눌려서 오일선 이제 중심 아래로 살짝 밀렸다가 이십일선 부근에서 어, 지지한 후에 다시 반등을 하는 모습의 차트네요. 자, 앞서 우리가 말씀을 드렸죠. 골든크로스 이후에 어, 조정이 한번 나오면 어, 조정 어, 밑에 그 장기 이평선 자리에서 우리가 반발 매수 또는 분할 매수, 매매 타점을 삼고 어, 추가로 매매를 할 수가 있다. 어, 그 자리를 이렇게 나타내는 차트입니다. 어, 장기 이평선 지지 매수 여기도 써 있지만 앞전에 이제 골든크로스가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어, 그렇게 본 거고, 예를 들어서 여기서도 골든크로스로 한번 볼 수가 있겠죠. 그 뒤에 지지를 받는 모습, 여기서 우리가 매매 타점을 본다. 뭐 간단합니다. 조정을 왜 받겠어요? 일단 어, 장이 지지부진하게 어, 오다가, 그죠? 지지부진하게 오다가 이제 상승 여력이 살짝 뭐 재료라든지 이슈가 생겨서 어, 딱 생깁니다. 골든크로스가 났죠. 그러면 여기에 있던 어, 계속해서 지지부진한 장 속에 있던 어, 심리가 어, 살짝 올랐을 경우 어, 장이 지지부진했다가 이제 올라갔네. 자, 여기서 이제 털고 나가야겠다 하는 세력들이 분명히 나옵니다. 그러면 장이 살짝 눌리겠죠. 차익 실현 물량 때문에. 뭐 많이 올라온 건 아니지만 그간의 기간이 길었기 때문에 사람 심리는 살짝만 올라와도 많이 올라왔다는 심리를 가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살짝 올라왔을 때 우리가 눌림, 어, 차익 실현을 하면서 눌림을 받을 때, 어, 그때 다시 반등을 하는 기회, 어, 그 기회를 삼아서 매매 타점을 가져가야 된다. 이런 얘기를 어, 하고 있는 겁니다. 뭐 요렇게 한번 무조건 일 차적으로 쭉 날아가는 경우는 드물고, 어, 조정이 한 번씩 들어왔다가 어, 재상승하는 경우가 어, 상당히 비일비재하기 때문에 어, 요런 어, 매매 패턴 잘 보시면서 추가 매수하시는 분들 어, 잘 타점으로 생각해 두시면 어, 수익을 더 증가시키는데 무리가 없을 거로 예상이 되네요. 자, 일단 그리고 이렇게 보고 차트를 또 하나, 어, 비슷한 차트를 하나 또 살펴보죠.
설명을 잘해주셔서 이해하기 쉬워요.
자, 어떻습니까? 앞전에 차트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서 좀 자, 박스권에 있었죠. 이렇게 박스권을 지나고 있는 와중에 어, 여기서 골든크로스가 납니다. 그죠? 자, 오일선이 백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을 밀고 올라오는 자리가 나왔죠. 그래서 상승을 하네요. 상승을 했다가 살짝 눌립니다. 그죠? 눌려. 그래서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동시에 지나는 요 자리에서 다시 지지를 하고 올라가죠. 자, 요렇게 어, 상당히 박스 구간을 어, 오랜 시간 지, 어, 지나오다가 어, 만약에 이렇게 골든크로스가 나오게 되면은 심리적으로 이제 차익 실현 물량이 어, 들어오게 되죠. 그래서 차익 실현이 나와서 살짝 조정을 받을 때 요 자리에서 이제 매매 타점을 한번 가져갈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추가 상승을 또 합니다. 어, 이제 또 눌리죠. 뭐 전량 매도를 하는 분들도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요 구간에서는 어, 위쪽에 있기 때문에 아직도 수익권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이 종목에 대해서 나는 너무 어, 괜찮다. 그래서 육십일선 뭐 부근까지 눌려도 나는 더 어, 추가로 매수를 담아 보겠다. 이런 세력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육십일선 지지라인 부근이 어, 분할 매수 타점이 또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매수를 담고 어, 상승할 때 어, 이익을 추, 어, 추가한다. 그죠? 그런 모습의 차트입니다. 어, 상당히 간단하죠. 요 부분에 요런 어, 크로스를 골든 크로스라고 하고 그 이후에 우리가 매매 타점은 요렇게 살펴보가 볼 수가 있다. 그런 그림을 나타냈어요.
네, 알겠습니다.
자, 그 반대로 이제 우리 골든 크로스에 반대되는 개념 어, 데드크로스라고 합니다. 데드크로스. 자, 데드크로스는 뭐, 뭐겠어요?
죽음의 크로스요.
우리가 골든 크로스를 어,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을 밀고 올라 어, 크로스하고 올라온다. 요게 어, 골든 크로스라고 했죠. 그럼 반대로 어, 장기 이평선을 단기 이평선이 뚫고 내려온다. 요것을 이제 데드크로스라고 부릅니다. 반대되는 개념이고 똑같죠. 아주 간단한 이론이에요. 그죠? 단기 이평선에 장기 이평선 하향 돌파. 요거 위에 이제 요거를 오일선이라고 가정하고 요거를 이십일선이라고 가정하면 어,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을 어, 크로스해서 하방으로 떨어진다. 물론 어, 상승장과 반대되는 하락장을 나타내겠죠. 음, 그래서 약세장이라고 부르고, 이제 요거는 이제 단기적인, 어, 단기적인 반등을 이용해서 어, 매도로 물량을 정리를 하는 그런 스킬이 필요하겠죠. 어, 반대로 이제 골든크로스에서는 어, 물량을 더 태우지만 어, 데드크로스 경우에는 물량을 이제 줄여 나가야 되니까 어, 매도의 개념으로 접근을 해야 됩니다.
자, 또 한번 간단한 어, 차트 보시면서 설명을 해보죠. 자, 어때요? 아까랑 그림이 그냥 반대로만 돼 있죠? 어, 장기 이평선 빨간색이고요. 단기 이평선 파란색이죠. 이걸 오일선, 요거를 이십일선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 자, 여기서 하향 돌파가 됩니다. 단기 이평선 하향 돌파, 여기 데드크로스가 났다. 그죠? 근데 이제 살짝 반등이 와. 어, 반등을 오면 위에 이제 아까는 어, 지지를 이용한 매수였고 이번엔 저항을 이용한 어, 매도를 해야겠죠. 앞전에 어, 우리 이평선의 지지와 저항에서도 알아봤듯이 매도를 여기 쳐서 물량을 이제 빼고 빠져나가는 스킬을 가져와야 됩니다. 여기서 더 올라오게 돼서 어, 빠져나가려고 하면 손실폭이 더 커지겠죠. 일단 여기서라도 어, 빠져나가는 분도 분명히 있을 거고, 여기서 또 어, 물량을 더 어, 태우는 분도 있겠죠. 물론 근데 어, 지금은 우리가 이, 어, 매도를 이용한 그 탈출 스킬을 알아보고 있습니다. 자, 데드크로스가 나서 주가 하락이 시작되면 빨리 물량을 정리를 하고 도망가야겠죠. 그래서 우리가 저항을 이용한 어, 매도를 한다. 이것은 일시적으로 반등이 왔을 때를 노리면 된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간단히 또 어, 차트를 보면서 어, 설명을 합니다. 자, 어때요? 여기서 장이 지지부진하게 오다가 어, 여기 데드크로, 데드크로스가 여기서 나왔죠. 여기서 오일선이 이제 백이십일선과 뭐 이십일선을 밀고 하향을 합니다. 어, 이거 쭉 내려오네. 미끄러지고 있죠. 그래서 데드크로스 이후에 하락이 시작이 됐고, 일시적으로 반등을 해서 여기 어, 이십일선 위로 살짝 어, 밀고 올라왔어요. 그리고 육십일선의 저항대에 걸튀어 있죠. 여기가 이제 나가야 되는 어, 우리가 자리다. 반등을 이용한 매도. 아, 그렇지 않으면 저항에서 또 어, 추가 어, 매도 계속 이어지잖아요. 왜냐하면 우리처럼 이렇게 빠져나가고 다른 사람들도 이제 빠져나가기 때문에 이제 투매가 발생이 돼요. 야, 이것도 나가, 전, 저, 저 사람도 나가고, 이, 다 나간다 여기. 그러면 이 쭉쭉쭉쭉 떨어집니다. 그러다가 이제 폭락이에요. 그죠? 매도는 매도를 부르기 때문에 아, 요런 경우에는 일찌감치 반등할 때 나가는 게 상책입니다. 두 번째 반등에 어, 나가야지 이렇게 계속 기회를 엿보다가는 계속 저점이 낮아지면서 나는 어, 손실폭이 계속 커지면서 심리적으로 이렇게 압박을 어마어마하게 받게 되죠. 그럼 나중에는 나가고자 하는 마음도 어, 이제 머리에서 지워지고 존버하면서 어, 계속 손실폭만 커지는 마이너스 계좌를 바라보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죠. 뭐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빠지는데도 아까워서 손절을 못하는 어, 그런 총체적 난국으로 이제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 데드크로스 이후에는 어, 빨리, 웬만하면 아주 빨리 반등하는 자리를 찾아서 어, 벗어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에요. 자, 그리고 이제 다음 차트 또 보시죠. 자, 여기서도 이제 어, 똑같은 그림인데 여기서 이제 어, 데드크로스가 한번 또 나왔죠. 음봉으로 쭉 빠지면서 밀, 밀렸어요. 이게 좀 박스권을 유지하다가 밀렸다. 그래서 이제 주가가 좀 빠지죠. 어, 좀 살려주는 듯 했지만 또 빠졌어. 이평까지 오지 않고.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올려줄 때 어, 여기서는 이제 골든크로스 한번 놔줬죠. 여기선 데드크로스고 여기선 골든크로스. 오일선이 이십일선 돌파했어. 그렇다고 이거를 어, 상승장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아니죠. 왜냐면 지금 이평들이 다 우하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평이 우하기를 전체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건 어, 상승으로 어, 전환되는 변곡점이라고 볼 수가 없고, 요거는 일시적으로 반등을 해서 어느 정도의 이제 지수 상승을 좀 끌어냈다. 그러면 어떻게 됐어요? 여기서 이제 우리는 나가야지. 어, 상승장이 되려면 이평이 이제 우상기로 어, 전환이 되는 모양이 갖춰져야 되는데, 그 모양이 아니고 하방, 어, 하방, 어, 방향성 속에, 속에서 일시적인 반등세이기 때문에 요런 골든크로스 자리에서는 웬만하면 빨리 도망치는 게 가장 좋아요. 뭐 그렇다가 또 다시 눌려서 계속 매도가 매도를 부른다고 했죠. 쭉쭉쭉 가잖아요. 근데 뭐 떨어질 때 뭐 계속 나는 받아서 어, 평단을 좀 낮춰보자. 어, 그런 마인드는 상당히 위험합니다. 뭐 우리가 아시다시피 떨어지는 칼날은 받으면 위험하다라는 내용을 잘 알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상승할 때는 기울기가 완만해요. 이렇게. 왜냐하면 올라갈 때 어느 정도 올라가면 차익 실현을 또 하고, 어, 또 반발 매수 좀 싸지면 또 사고, 그래서 뭐 엠파동으로 이렇게 갑니다. 근데 반대로 떨어질 때는 이렇게 하다가 어 누가 팔한다, 여기 회사가 안 좋다, 판다 판다, 아우 쭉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도가 훨씬 기울기가 가파라요, 떨어질 때. 그래서 떨어지는 칼날을 받으면 손실이 어마어마해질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 저항을 이용한 어, 탈출을 하는 방법을 선택하는 게 훨씬 좋아 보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또 간단하게 우리가 골든크로스와 데드크로스에 대해서 알아봤죠.
설명을 잘해주셔서 머리에 쏙쏙 들어왔어요.
어, 마지막 차트에도 제가 이제 골든크로스, 아니, 데드크로스의 예시를 하나 들어놨는데 똑같은 내용이에요. 요렇게, 어, 앞전에 이제, 어, 데드크로스가 한번 나서 살짝 반등할 때 이십일선에서 탈출을 해야 되고, 또 한번, 어, 떨어질 때 두 번째 기회, 어, 또 이십일선 탈출을 하자, 그런 내용의 차트입니다.
간단하게 우리가 어, 골든크로스와 데드크로스에 대해서 오늘은 어, 살펴봤고요. 어떻게 보면 이평선의 연장선이라고 할 수 있는데 매매 타점도 지지와 저항과 비슷한 그런 모습을 우리가 발견을 할 수가 있었죠. 어쨌든 어, 상승장에서는 어, 지지와 이런 이평을 이용한 반발 매수가 유리하고, 하락장에서는 어, 저항과 그 다음에 어, 데드크로스 이후에 어, 살짝 반등 구간을 이용한 매도가 중요하다. 그런 게 아마 키포인트가 된다고 알 수가 있었네요. 자, 간단한 내용이지만 어, 심리가 반영이 되면 어, 상당히 우리가 매매할 때 혼잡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기초적인 내용도 머리에 담아두는 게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뭐 강의를 한 여기까지 하시고 어, 다음 시간에 제가 또 좋은 자료로 아주 쉽게 설명을 할 예정이니까 어, 기초부터 탄탄히 다져서 큰 수익을 내실 때 어, 큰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자, 모두 고생하셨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죠.
오늘 강의 감사해요. 다음 강의에서 뵐게요.